한번 볼까? 제가 먹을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. 제가 생각보다 많이 못 먹거든. 되게 그 뭐냐, 그 뭐지?
커피랑.
이게 굿즈. 벽람. 난 일단 이거 하나 시켰어. 스티커가 애 캐릭터 나오고 나쁘지 않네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역전이 뭐 나왔나? 아, 이거 똑같은 거 나왔네.
다른 건데요?
이건 뭐 나왔어요? 아, 이렇게.
찍으세요.
여기는 내가 들어갈 수가 없어. 여기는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아, 제가 봤을 때. 굿즈샵이 닫아가지고 이거 받아왔습니다. 무조건 받아와야죠, 이거. 카페 다 마시고 이제 밖에 나왔는데 확실히 야외보다 안에 사람이 좀 많아.
아, 네네.
여기 위에가 메이드 카페.
좀만 작게 찍어드릴게요.
좀 더 가까이 있어. 오.
표정 마음껏 바꾸셔.
진.